이번에 배우실 문장은요. I gotta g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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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있는 문장이에요. 저 가봐야 해요. 이런 얘기예요. 이 말은요. 이 문장은 우선 우리나라 사람들 I gotta 요거 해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해서 I gotta go. I gotta go. 보통 이렇게 <laughs> 많이 읽는 문장이에요. 절대 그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. 원래 이 문장의 리듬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끊어 읽는 것 보면 주어 동사 끊어 읽고요. to부정사 앞에 끊어 읽어요. 그래서 I got to go. I got to go. 이렇게 읽어요. 그래서 I got to go. I got to go. I got to go. 이렇게 읽어야 돼. 이게 가장 원래 기본의 이 문장의 인토네이션이에요. I got to go. I got to go. 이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I got to go 여기에서요. 요게 서로 부딪히겠죠. 그죠? 그래서 어떻게 돼요? I got, I got to가요. I got to 이렇게 읽어야 돼요. 이렇게 to 이렇게 가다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? I got, I got, 그래서 나중에 I gotta go, I gotta go 이렇게 읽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우선은 여러분들이 뭐부터 하셔야 되냐면은 I got to go, I got to go 이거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. I gotta go 이거는 나중에 하셔도 되고요. I got to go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가장 정확하고 또박또박하게 말한 거예요. 연음을 못한다 해서 영어를 못한다 그러진 않아요. 연음을 잘못하잖아요. 그럼 못 알아듣기 때문에. 그러고 좀 너무 말을 성의 없이 해서 우습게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연음은 처음에 우선 정확한 발음부터 배우고 그 다음에 말이 빨라지잖아요. 그 다음에 배우는 게 정확한 발음에서 유치가 되는 연음이에요. 그래서 I got to go, I got to go, I got to go, I got to go, I got to go 이렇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속도 빨라지면요. I gotta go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아셨죠?